오늘 하루 종일 라면만 드셨으니까.
아, 예. 너무 기대됩니다. 이 홍합 들어왔는데 이 홍합 향이 굉장히 좋네요.
아, 그래요?
예.
네. 이게 무슨
감사합니다.
대파전, 대파밖에 없어.
야,
대파? 대- 이게 대파밖에 없으니까.
파전 하트 모양.
새우 파전. 다 찍었죠?
아니요. 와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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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인 노라고, 노라고, 와인 노라고.
하나, 자, 하나, 둘, 셋.
됐습니다.
됐지. 니도 찍을까?
네?
니도 찍, 찍어라.
<clears throat>
아, 찍어라. 괜찮다. 어. 소주 가게 진짜.
그렇죠.
응? 이거 형님 이거 소주에 그래.
땡초 한, 땡초이
아니 땡초는 없어. 내가 몇 번 말했어.
좀 썰어줘야죠.
땡초는 없어. 땡초는 없다니까.
국물 엄청 좋잖아.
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땡초.
이거 땡초 아니에요? 들어가 있는 거?
그러니까.
아, 많이 안 짰구나.
여기에 땡초 들어가면 끝내지.
아, 시원하네. 아이고야. 대단하시네.
예, 소, 소.
이게 소스가 오는지
종류가 달라서.
이게 뇨끼입니다.
소스가 오는지 몰랐어요. 예.
이 사람이 사실 사람 다 베리.
이게 감자 갈아가지고 안에 치즈 넣어가지고요.
감자 밖에 반죽 감자에.
하십시오. 예, 저 마음대로.
이거 만드는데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.